비수술 치아교정을 통해서는 턱의 길이가 짧아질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치아 물림이 닿지 않고 떠있는 개방교합의 경우 비수술 치아교정을 통하여 교합 물림이 깊어져 개방교합으로 떠있던 공간이 없어지고 외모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. 이 환자분은 삼십 대의 여성분으로 개방교합으로 식사가 어렵고 주걱턱 증상이 있어 치료를 원하시는 환자분이셨습니다. 앞니가 서로 물리지 않는 개방교합과 위턱이 더 안쪽으로 위치한 반대교합 때문에 개방교합 교정을 원하시는 분이셨습니다. 개방교합 치료에서는 어금니 부위의 치아들이 충분히 뼈 안쪽으로 이동하는 함입 치료가 진행되는 것이 치아 건강을 위하여 중요합니다. 어금니 부위에서 치아가 뼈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이 아닌 앞니가 뼈 밖으로 정출되는 치료가 이루어질 경우 치아들은 길어지고 치아의 수명도 짧아질 수 있습니다. 환자분의 치료는 교정용 미니 임플란트를 이용하여 충분한 어금니 함입 치료 후 아래턱의 치아들을 후방으로 견인하는 치료를 진행하였습니다. 고난이도 개방교합 교정치료. 뉴욕스마일 치과의원은 뉴욕대학교 교정과 출신 에이비오 공이 미국 교정 전문의, 보건복지부 치과교정 전문의, 대한치과교정협회 인정의 자격을 취득하신 이십칠 년 임상 경력의 박현정 원장이 진료합니다.